세대에 들어오는 이제 그 모델인 거죠?
어, 그치.
밸브가 근데 보통 이런 앵글이 아니고 얘는 좀 특이하네요. 이거 처음 보네요, 이거.
그러니까 그건 뭘까?
이거는 이제 역류 방지 밸브 달고 감압 밸브 달고
이거 정류량 밸브걸 이거? 아닌가?
역류 방지가 아니고 정류량인데 역류 방지인 것 같은데 이거잖아요.
아, 이게 감압 밸브고, 이게 감압 밸브고, 이게 봤는데 정류량 밸브인 것 같다.
아,
여기, 그치, 여기 써있잖아.
정률이라고 써있네요. 정률 감압 밸브라고 써있네요.
그치. 그러니까
근데 왜 감압 얘도 있고 얘도 있고.
이거는 유량을 조절해 주는 거고 이건 압을 조정해 주는 거죠.
둘 다 감압 밸브입니다.
아, 둘 다 감압이에요?
네네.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고층이다 보니까 저층부, 고층부를 이렇게 나누시잖아요.
아, 네, 네,
그래서 이렇게 나누시는 이유가 이제 10kg짜리 수도용 감압 밸브를 사용하시려고 하는 건데, 그렇게 되면 이제 배관을 두 개로 구성하셔야 되고 펌프도 급수, 저층부, 고층부로 나누셨던 거를 저희가 요 감압 밸브는 어떻게 보면 2단으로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.
네, 그쵸. 아, 네. 음,
그러니까 요 밸브는 1차 측 압력을 한 30kg까지 견딜 수가 있고요.
아, 고압이구나.
네, 그래서 기존에 이제 zoning을 나누던 거를 그냥 one zone으로 쭉 올리셔서 그 밑에 부분은 어차피 압력이 세시니까 그쪽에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하시는 거고, 이제 10kg 되는 지점부터는 기존의 일반 감압 밸브를 사용하시는 개념으로 저희가 개발이 하게 된 제품이고, 요걸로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층부, 고층부를 나누실 필요가 없으니까 배관이 줄어드실 거고 펌프도 한 대로 가시면 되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밸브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, 네. 음, 아, 네. 아, 그렇죠. 그러니까 보통 세대는 이게 이런 걸 20km 쓰는 것만큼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더 저렴하다는,
그러니까 이거를 전체를 짜는 것보다는 이게 더 저렴하다라고 해서 저희가 만든 거고요.
네, 아, 저렴하다. 음,
그러니까 요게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게 정률 감압 밸브, 요게 이제 그냥 보통 말하는 압력으로 세팅하는 감압 밸브, 이거는 비율로 조정하는 감압 밸브, 그렇게 보시면 돼요.
네, 예, 비율로 압을 좀 일단 좀 줄여놓고 그다음에 요걸로 이제 최종적으로 압을 세팅해서 나가는 거잖아요.
네. 네네, 맞습니다.
그쵸?
네네.
뭐 한 3km, 보통 3km니까 3km 맞춰서 이렇게 나.
예, 맞습니다.
네, 워낙에 들어오는 압력이 세니까 여기서 한 번 걸르고 한 번
그치.
네.
더 걸러서 들어간다.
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것도 이제 20km 넘어가면 이것도 이따만 해줘야 되는데 이게 비싸니까.
그렇죠.
아, 이게 워낙 고압은 못 버티니까 한 번 줄이고 한 번 더.
이게 10km, 보통 세대 가보면 10km니까.
네.
이게 2단으로 안 줄이고 만약에 하나에서 그렇게 많이 줄여버리면 소음이 발생될 여지가 너무 커서.
아, 소음도 있고 효율도 떨어지고 그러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쵸?
이 밸브도 같이 아니에요?
그래서 아닙니다. 요거는 네네.
얘는 따로예요.
저희는 요렇게만 지금 생산하고 있어요.
아, 그치. 이거 시내에서 본 게 없어.
네네네.
<laughs> 이게 밀어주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.